안녕하세요, 쥬씨예요. 제가 오늘은 염색을 했거든요. 지금 이게 완성된 상태인데 약간 회보라빛으로 염색을 했어요. 또 이제 가을 겨울이고 하니까 톤 다운 하는 게 더 좋겠죠. 또 머릿결이 많이 상해서 선뜻 만지질 못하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이번에 염색을 셀프로 했습니다. 완성된 모습은 짜잔! 그럼 같이 염색하러 가실까요? Go go! 안녕하세요, 쥬씨입니다. 지금 제가 염색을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. 제가 그 전에 웰라 팔 다시 육십팔 핑크펄 색상으로 염색을 했었는데 그 보라색이 빠지고 나니까 약간 애쉬 브라운? 너무 지겨워지기도 하고 그래서 염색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빨주노초 파남보 중에 할 색이 보라색밖에 없더라고요. 그 전에 했던 완전 보라돌이 같은 그런 보라색이 아니라 회보라빛 나는 그런 색을 할 거예요. 제가 예전에 회색을 한 적이 있거든요. 그때는 탈색 후 약간 노란기가 있는 머리에 회색을 입혀서 카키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회색에 보라색을 좀 섞기로 했어요. 이렇게 택배가 왔고요. 안에 뭐 이런 볼, 귀마개, 이건 머리 쓰는 거? 장갑인가? 이게 콜라겐 카... 케라틴 아, 트리트먼트 칼라 크림 이제? 대망의 염색약 있습니다. 이거 제가 예전에 염색했던 거랑 똑같은 거죠. 똑같은 회사 제품인데 그때는 제가 팔 다시 육십팔로 했었어요. 그래서 완전 진한 보라색이 됐었는데 오늘은 어둡게 하지 않을 거거든요. 지금 제 머리 색깔도 좀 어두워졌어요. 지금 회색 십 다시 구일이랑 핑크펄 십 다시 구일 두 개를 일 대일로 섞으면 좀 보라빛이 많이 날 것 같아서 이 보라색은 반만 섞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머리카락이 길이도 길지만 색이 애쉬에서 지금 다시 좀 노란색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색이에요. 우와! 구멍을 잘못 뚫었나 봐. 제가 저번에 어 이거 왜 안 나오지 잘? 어 됐다. 딱 소리 날 때까지 해야 되나 보다. 이거 남을 것 같아. 와우. 내 피땀 내 마지막 춤을. 와우, 빵반죽 같아. 빵반죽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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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귀를 뚫은 지 얼마 안 돼서 귀마개를 꼭 해줘야 돼요. 아야.
저는 머리를 또 안 감았어요, 일부러. 그 염색할 때 머리를 안 감는 게 좋대요. 두피가 보호된다는 거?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옷은 버려도 되는 옷으로 탈색이 안 된 부분 있잖아요, 위에. 이 부분은 해도 염색이 안 될 거예요, 아마. 아니면 갈색, 진한 갈색? 그런 색으로. 빗으로 한번 빗어서 잘 발리게끔. Oh my god, 냄새. 입니다. 네, 다음 거를. 어, 눈 시려. 어, 염색약이 독하긴 독한가 봐. 뒤쪽은 안 될 수가 있으니까 꼼꼼히. 안 벗겨져. Oh my god. 혼돈의 카오스. 자, <laughs> 이렇게 하고 삼십 분 있다 올게요, 저는. 지금 삼십 분이 돼서 왔는데 보이세요? <laughs> 까만색이에요, 까만색. 나 되게 불안해. 이거 레벨 십인데 이거 되게 밝은 건데 이상하다. 우선 한번 감고 오도록 할게요. 이렇게 셀프 염색을 해봤는데요. 어, 제 생각보다는 조금 어두워지긴 했어요. 전 원래 톤 다운을 안 하려고 했는데 이게 몇 번 감으면 색이 또 많이 빠져서 제가 원하는 색이 나올 것 같아요. 제가 그 전에 팔 레벨로 염색을 했었는데 그때가 한 이 정도랑 거의 비슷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십 레벨로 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숫자가 올라갈수록 밝아져요, 색이. 근데 팔로 했을 때보다 밝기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이게 색깔이 진하다 보니까 오래 가긴 하겠죠. 위에 보시면 제가 원래 자연모였던 부분이 있는데 근데 지금 거의 한 톤으로 맞춰진 것처럼 보이고 거의 다크 브라운으로 염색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밑에는 다크한 회보라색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집에서 셀프 염색을 하실 때 엄마나 뭐 동생이나 친구한테 도움을 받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혼자 하기는 음, 좀 힘들어요. 그래도 미용실 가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니까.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른 헤어에 관련된 제 영상들은 위에 카드를 클릭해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